창업 아이디어 훈련을 아이한테 지금도 계속 시키고 있거든요. 어, 제가 다섯 살 때부터 이 소비자의 관점을 생산자 관점으로 계속해서 이제 바꿔주다 보니까 아이가 본인이 막 판매도 하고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용돈을 받지 않고 용돈을 벌고 있는데 어, 이 창업 아이디어 훈련이 왜, 왜 여기까지 왔냐면은요. 어릴 때부터 발명과 특허를 이야기를 하면서 여덟 살 때부터 특허를 계속 신청을 하고 내고 있는데 이 특허라는 게 우리가 아이디어가 있다고 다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미 세상에 너무나 많은 특허들과 기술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내는 거에서 진짜 좀 병행되거나 뭔가를 합치거나 좀 뭔가가 있어야 새로운 게 나와야 특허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진짜 아이디어는 많이 내지만 특허가 많이 나오진 않지만 저희는 계속해서 시도를 하고 있고, 이 특허는 나만의 물건을 세상에 내놓는 거기 때문에요. 아니면 아이디어만도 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바로 창업으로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이가 무슨 어, 어려움이나 불편함이 있다면 그냥 지나치지 않고 항상 불편함을 개선하고 항상 그러고 하고 있어요. 요즘에 아, 아들과 함께 저희가 진짜 눈여겨보시는 분이 있는데요. 바로 전 세계 일 등 부자 일론 머스크 삼촌을 아들이 아주 흥미롭게 눈여겨보고 있어요. 그 분이 옛날에 말을 했던 진짜 말도 안 되는 말 같은 것들이 하나하나 이뤄내고 있는 이 모습에 정말 흥미롭고 <laughs> 놀라게 되는데요. 저희 아들, 아들도 그렇고 저도 정말 그러고 있고요. 정말 제가 보기에는 영 점 일 퍼센트의 이제는 엉뚱한 상상력이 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아들한테도 세상을 바라보는, 세상이 바뀌지 않으면 세상을 바라보는 너의 눈을 바꿔보라 라고 항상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제가 어느 날 코로나 집콕이 너무나 길어졌잖아요. 어, 집을 좀 벗어나고 싶은 거예요. 참 어디 가기도 그렇고 캠핑 열풍이 불고 있다는 뉴스도 보고 제 주변에 캠핑을 너무나 즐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가족 식사를 하던 중에 우리 가족도 한번 캠핑을 가볼까? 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너무나 가고 싶죠, 캠핑. 근데 제가 캠핑을 가기 위해서 캠핑 용품을 사고 그리고 가서 텐트를 치고, 전 또 이제 엄마니까 요리도 못하지만 요리를 뭔가를 해야 되고 다음 날 그걸 다 치우고 오려고 하니까 너무 막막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 애 아빠는 그래, 우리도 한번 캠핑을 가보자 라고 하고 있지만 일이 많은 저로서는 어, 나는 자신이 없어 라고 말을 했더니 그때부터 식사 도중에 대화 주제가 바뀌었어요. 어, 근데 이게 이런 불편함만 내가 개선되면 캠핑을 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것들을 쭉 메모지에 적고요. 야, 이거 엄청난 창업 아이디어인데? 라고 해서 나온 게 캠핑 프렌드라는 이 이제 그 상호명을 적고요. 이름 너무 좋죠. 여러분의 캠핑의 든든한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여러분 캠핑 몸만 오세요. 이거거든요. 여기에 우리가 쫙 했던 게 제가 힘들어서 못하겠다라고 반대했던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 아들이 그걸 다 바꿨어요. 반대로.
그래서 엄마가 캠핑용품 사는 거를 힘들어 하시니까 엄마 그러면 우리가 A, B, C 세트로 팔자. 이거를 A는 기본 세트예요. 기본에 뭐 텐트, 매트, 테이블과 뭐 이렇게 바비큐 이런 것까지 세트가 되어 있고, 두 번째는 저는 예쁘게 가고 싶어요. 감성 텐트 이런 거. 그러니까 감성 캠핑 세트. 세 번째는 우린 좀 더 럭셔리하고 싶어. 그리고 이런 것도 브이아이피 캠핑 세트를 이렇게 판매하는 거를 하고, 이제 이 판매로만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캠핑용품을 하나하나 발품, 손품 팔기가 시간도 아깝고 못 하는데 한 번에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고요. 두 번째 낸 아이디어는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힘들어하는 게 바베큐 구우러 고기도 사야 되지, 그리고 텐트 치는 건 누가 칠 거냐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싫은 거니까 차라리 우리가 이걸 서비스합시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게요. 이제 그 여러분을 대신해서 텐트를 쳐드립니다예요. 내가 텐트 캠핑을 가기 전날까지만 그 캠핑 업장에다가 텐트를 갖다 줘요. 그러면 어디 어디 캠핑장에 우리가 갈 거예요 라고 장소만 말을 해주면은 우리가 가가지고 텐트를 가서 다 쳐주고요. 바베큐 세트까지 해주고, 이게 추가 결제만 하면은 바베큐 교-, 구이 그거 있잖아요. 음식들. 이거 세팅을 다 해줘가지고 그분들은 몸만 와서 놀다가 바베큐를 꺼내가지고 구우기만 하면 돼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자고 난 다음에 치우는 게 또 정말 몇 시간 걸리잖아요. 이게 싫다라고 했더니 치우는 것도 대행해 주는 거예요. 그분들이 딱 떠나기 전에 아, 우리 몇 시에 떠나요 라고 하고 집 주소만 주면은 그 텐트를 다 걷어가지고 비용을 또 추가를 하시면 빨기까지 다 해, 해가지고 설거지 다 해가지고 그 집에 딱 배송까지 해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보관 서비스도 있어요. 이런 것처럼 저희가 캠핑 프렌드라는 이거를 딱 적어봤더니 삼십 분 만에 뚝딱 나왔거든요. 아이디어가. 너무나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이건 진짜 돈 되겠는데? 내가 진짜 좀만 더 체력이 있다면 아들아 너랑 함께 이 사업을 하고 싶다. 무자본 소자본 창업인 거예요. 차 한 대만 있으면 돼요. 아, 그랬는데 세상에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는 서로가 지금 너무나 바쁘고 좀 또 제주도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아이디어 메모만 이렇게 해놓고 그냥 저희 블로그에 올렸어요. 하실 분들은 사업 하시라고 했더니 어, 몇 분이 좀 관심을 보이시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항상 창업 아이디어 훈련을 항상 하는 이유는요. 아들이 세상에 나아갔을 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됐을 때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런 불편함 하나만 개선을 해도 창업에, 창업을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시하는 건 그거예요. 무자본과 소자본으로 할 수 있는 것들만 아들에게 알려주고 그런 것들만 찾아서 항상 메모장에 적어놔요. 항상 기록을 해둬요. 이게 분명히 언젠간 아들이 나중에 사업을 할 때 너무나 힘들 때 분명히 빛을 발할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아이한테 항상 강조하는 거는 제가 직접 해봐서 아는데 엔잡러가 돼야 되겠더라고요. 요즘은 시대가 너무나 빨리 변하기도 하지만은 제가 십오 년 동안 장사를 계속 해오면서 느낀 건요, 너무나 놀라웠던 거는 트렌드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너무나 빨리 바뀌어요. 예전에는 한 삼, 사 년에 한 번씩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게 스마트폰이 나오면서는 일 년, 육 개월에 한 번씩 계속 트렌드가 바뀌어가지고 와, 이 빨리빨리 바뀌는 트렌드를 어떻게 하면 쫓아가, 쫓아갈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사장도 엔잡러 사장이 되어야 우리 회사를 꾸려나갈 수가 있고, 학생이든 아니면 사람이든 무조건 저는 엔잡러를 아이들한테 추천을 해가지고 아이가 항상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게끔 항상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현재 아들은 이미 학생 열네 살이지만은 엔잡러예요. 하고 있는 일이 아주 많아요. 지금 뭐 주식도 하고 있고 학교 공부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들이 작년에는 코로나와 함께 저희가 집콕을 좀 오래 하면서 정말 많은 시도를 했거든요. 스마트 스토어로 여러 가지 물건을 팔기 시작하면서 흑돼지를 판매했는데 그게 꽤 많이 팔렸어요. 어, 그러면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스마트 스토어 판매도 했었고, 또 그거에 더 이어가지고 또 이어서 어, 쇼핑 호스트가 되어가지고 라이브 쇼핑으로 live commerce 쇼호스트가 돼서 팔기도 하고, 지금 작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자판기 사업, 미니카 사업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것은 이 세상이 너무나 빨리 변하기 때문에 어, 아이가 세상에 나아가서 살아갈 여, 방법이 여러 가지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제가 이제 아이한테 코칭을 해줬던 거고요. 그래서 지금 십 대 학생 엔잡러가 어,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돈은요, 많이 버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 항상 강조를 하는 게 세상에다가 나눠주는 거, 돌려주는 것까지 해서 지금 아들 같은 경우에는 기부를 지금도 계속하고 있어요. 지금 한 네 번 정도 기부를 했고요. 총 본인이 번 돈의 한 천백만 원 정도를 아이가 사랑의 돼지고기로도 후원도 하고, 그리고 최근에는 스물두 명의 제주도 도내에 있는 보육원 친구들한테 그 주니어 펀드로 해가지고 펀드 계좌를 열어가지고 또 선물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본인이 벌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또 번 돈을 세상에 나누면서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것까지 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어, 아이를 항상 이렇게 동기부여를 정말 많이 시켜주는 이유가요. 이 매니지먼트 사업이요. 우리 자식 같은 경우에는 다른 회사 뭐 연예인들도 오 년, 십 년 계약하잖아요. 우리 아이 매니지먼트 할 때는 수십 년이라는 프로젝트 시간이 걸려요. 아이가 탄생을 하고 우선은 일 차적으로는 스무 살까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스무 살 때까지의 그 계약 기간이 있는데 이 아이를 세상에 잘 내다, 내보낼 수 있게끔 하는 이 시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 세상에 나아가서도 계속해서 엄마의 그 매니저의 역할은 끊이지 않죠. 사실 진짜 수십 년이잖아요. 정말 좋은 방법은 매일매일 우리 아이의 심장을 두근두근 뛰게 하는 엄마의 그 마법 같은 동기부여 말이 있어야 돼요. 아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있는데 엄마도 계속 옆에서 잔소리를 하면 아이가 하고 싶겠어요? 대화조차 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저는 그런데 아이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일 학년 때 학원 다 쫓겨났을 때 항상 아이를 끌어안고 이제 말을 했었던 그 말 있잖아요.
준아, 너가 너무 특별해서 그런 것 같아. 엄마가 너를 뱃속에서 다 만들어서 잘 알거든? 너는 정말 너무 특별해. 그래서 엄마는 너가 언젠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해줄 걸 알아 라고 항상 말을 해주었더니 본인이 너무 특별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이가 이번에 이렇게 갑자기 관심을 받았을 때 마치 모든 게 준비가 되어 있었던 사람인 것처럼 너무나 담담하게, 사실 제가 옆에 더 떨었거든요. 담담하게 그 많은 일들을 다 해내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이를 항상 이렇게 칭찬해주고 아이와 이야기할 때 눈을 크게 뜨고 저는 항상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저의 리액션이 상당히 커요. 지금 열네 살 사춘기거든요. 사춘기 아들한테도 눈을 마주보고 눈을 크게 뜨고 허, 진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우와, 정말 대단한데? 박수를 계속 치고요. 물개 박수를 칩니다. 그러면 아이가 신이 나서 더 업이 돼가지고 할 때 제가 한마디를 던져요. 그러면 우리 한번 해볼까? 라고 하면은 아이가 엄마 우리 한번 해볼까요? 해서 본인이 하고 싶은 것들을 하나하나 계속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열네 살 아이와 지금 사춘기지만 사춘기 이제 중이병 오거든요. 사춘기를 못 느끼는 이유는 저는 그 나이대에 저로 돌아가서 아이와 대화를 나눠요. 저도 진짜 사춘기를 심하게 앓았기 때문에 너무 이해가 되고, 하, 너 얼마나 힘들겠어. 너도 원하지 않게 이게 호르몬이 나오는 거잖아. 엄마는 다 이해해. 아, 근데 우리 있잖아. 이 중이병이 정말 다 힘들다고 하지만 너만 잘한다면은 정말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칭찬해주다 보니까 아이가 저만 딱 쳐다보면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퇴근하기만을 하루 종일 기다려요. 왜냐면 오늘의 할 일, 할 이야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은요. 제가 옛날 때부터 매일매일 해왔던 것들이 있어요. 저를 성장시키고 성공으로 이끌었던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로 하루 한 가지 법칙입니다. 매일매일요. 하루에 한 가지씩 어, 나를 성공으로 이끌 만한 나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발전적인 일을 크고 작은 걸 매일매일 시도를 했고요. 이 방법을 어린 아들한테도 알려주어서 매일매일 했었, 했기 때문에 아들이 칠 년째 되는 날 이렇게 아주 큰 관심은 아니지만은 관심을 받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하루 한 가지 법칙인데요. 아, 저녁에 자기 전에 식탁에 앉아가지고 아니면 제가 아이 방에 가서 하루에 물어봐요. 준아, 오늘은 어떤 발전적인 일을 했니? 라고 하면 아이가 엄마 오늘은요 내가 뭐, 뭐를 만들어 봤고요. 게임 개발을 연구를 해봤고요. 그냥 말도 안 되는 말을 해도 서로 칭찬을 해줘요. 근데 이게 있잖아요. 씨를 뿌리는 것처럼 매일매일 하잖아요. 어느 순간은 다 새싹이 나고 정말 성과가 크고 작은 성과가 돌아오는데 어느 날에는 큰 성공이라는 딱 느낌으로 오드, 오더라고요. 아, 드디어 우리가 뭔가를 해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아이를 뭐 주식으로 아이가 갑자기 관심을 받긴 했지만은 사실 주식은 아이 삶의 극히 일부분적인 거고요. 어릴 때부터 늘 데리고 다니면서 학교 공부 너무나 중요해요. 학교에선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하고 학교 끝나고 집에 돌아왔을 때는 엄마 손을 잡고 여기저기 세상 구경도 하고 세상 공부도 하고 또 이제 자본주의 시대에 돈은 정말 중요하잖아요. 돈 공부도 같이 하면서 지금도 재미있게 하고 있고요. 현재 열네 살, 그러니까 작년에 열세 살 아들의 자산이 삼천만 원이었거든요. 미니카도 팔고 뭐 하면서 지금 주식과 뭐 스마트스토어 흑돼지도 팔면서 돈을 좀 많이 더 모아서 현재 열네 살 자산 육천만 원이 되었고 더 벌었었는데 천백만 원을 기부를 하면서 지금 육천만 원 정도를 모았고요. 어, 저희의 목표는요. 중학교 졸업하는 날 일억 만들기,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하는 날 이억 만들기를 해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발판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스무 살에 성공적으로 경제적 독립을 하는 게, 어, 저와 저희 아들의 목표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께 저희의 사례를 말하는 기회가 만들어져서 너무나 기쁘고요. 사실 세상엔 정답이 없고 육아에도 정답이 없기 때문에 아, 그냥 준이네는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아, 이렇게 하나의 좋은 사례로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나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